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바오로는 밀레토스에서 에페소로 사람을 보내어 그 교회의 원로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들이 자기에게 오자 바오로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아시아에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여러분과 함께 그 모든 시간을 어떻게 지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유다인들의 음모로 여러 시련을 겪고 눈물을 흘리며 아주 겸손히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유익한 것이면 무엇 하나 빼놓지 않고 회중 앞에서 또 개인의 집에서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가르쳤습니다. 나는 유다인들과 그리스인들에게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고 우리 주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는 성령께 사로잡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에게 무슨 일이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성령께서 내가 가는 고을에서마다 알 일러 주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달릴 길을 다 달려 주 예수님께 받은 직무, 곧 하느님의 은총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 마칠 수만 있다면 내 목숨이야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이제 내가 두루 돌아다니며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한 여러분 가운데에서 아무도 다시는 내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그 누구의 멸망에 대해서도 나에게는 잘못이 없다는 것을 나는 오늘 여러분에게 엄숙히 선언합니다. 내가 하느님의 모든 뜻을 무엇 하나 빼놓지 않고 여러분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하느님, 당신은 넉넉한 비를 뿌리시어 메말랐던 상속의 땅을 일구셨나이다. 당신 백성이 그곳에 살고 있나이다. 하느님, 당신은 가련한 이를 위하여 은혜로이 마련하셨나이다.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주님은 날마다 찬미 받으소서. 우리 짐을 지시는 하느님은 우리 구원이시다. 우리 하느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하느님, 죽음에서 벗어나는 길 주, 주 하느님께 있네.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내가 아버지께 청하면 아버지는 다른 보호자를 보내시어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도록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아버지께서는 아들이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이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도록 아들에게 모든 사람에 대한 권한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홀로 참 하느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수하여 저는 땅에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아버지, 세상이 생기기 전에 제가 아버지 앞에서 누리던 그 영광으로 이제 다시 아버지 앞에서 저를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뽑으시어 저에게 주신 이 사람들에게 저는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은 아버지의 사람들이었는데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이제 이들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에게서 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을 제가 이들에게 주고 이들은 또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제가 아버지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참으로 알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들을 위하여 빕니다. 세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들을 위하여 빕니다. 이들은 아버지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저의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다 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통하여 제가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지만 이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예, 은요 일팔삼공 교회 여러분들, 그래요. 오늘 선거일인데, 어, 선거 다들 아직 안 하신 분들, 예, 단순히 어떤 그냥 뭐 뽑을 만한 사람이 없는 것 같다, 별로다, 이번엔 하기 싫다, 이런 마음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특히 이 나라 정치인들 위해서 기도를 정말 많이 해야 되고, 기도만 많이 할 것이 아니라, 예, 선거를 하는 것도 우리가 해야 할 의무인데, 우리가 땀으로 귀찮더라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가서 투표하는 이런 수고와 노력들, 땀의 노력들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또한 하나의 기도의 형태가 될 것이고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정말 드리면서 정말 정치인들이 깨끗한 마음으로, 그리고 정말로 그, 어, 죄 속에 있고 악한 생각에 있는 정치인들 용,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들이 스스로가 나가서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올바른 마음으로 또 이 나라를 올바로 이끌 수 있는 깨끗한 정신으로, 어, 정말 주님 앞에 나가면서 이 대한민국을 정말 주님이 원하는 대로, 주님이 뜻하시는 대로 이끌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드리면서 성호에 참여하는 것이 마땅하고 옳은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예, 무거운 엉덩이 일으키시고 무릎에 힘 주시고 갔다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어, 오늘 우리가 이 미사 드리면서, 예, 우리 부활하신 이 마지막, 정말 마지막 시점이에요. 이제 승천대축일 보냈지요. 좀 있으면 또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 성령강림 대축일 쭉쭉 이어지는데 이 부활의 마지막 여정 안에서 정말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당신의 그 영광, 아버지께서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시고 또 아들은 또 수난과 죽음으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심으로써 이 부활의 승리를 주신 우리 주, 주님께, 성부, 성자, 성령께 찬미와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제가, 오늘은요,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 이 말씀 가지고 오늘은 함께 나눌까 합니다. 이 말씀은요, 밀레토스의 이제 고별연설인데요. 사도 바오로께서 일 차, 크게 세 차례에 걸쳐서, 물론 그 사이사이에 한 거 여정을 뭐 더 많지만, 크게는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했다고 이제 이렇게 크게 이제 나누는데, 이 여정 속에서 정말 그리스 지역, 터키 지역, 그 저 위에 정말 그 로마와 스페인을 빼고는 다 이제 유럽의 온 지역, 유럽의 온 지역까지 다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이제 그들에게, 그들의 원로들, 만날 수 있는 모든 원로들을 함께 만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거예요. 말씀을 드리고 이제 떠나는 거예요. 어디로 가느냐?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성령님의 감동을 받고 예루살렘에서 이제, 예루살렘은 아주 사도 바오로가 오기만을 오면 잡아 죽이려고 작정하고 기다리는 그 적진, 정말 그 적진 한가운데인데, 예, 자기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를, 어떻게 될지 빤히 알면서 그냥 모든 거를 주님께 맡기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거기서 잡히시고 이제 정말 죄인이 되어서 거기서 아예 정말 로마 시민으로서 대놓고 상소합니다. 카이사르 황제에게. 그래서 로마까지 가서 카이사르 앞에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정말 엄청난 그 주님의 어떤 그 메시지, 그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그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걸 보면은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예루살렘부터는 잡히셔서 죄인이 되셔서 지내시면서 배로 이제 이동을 했고, 로마에 도착해서도 자유롭게 다니신 게 아니에요. 어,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가택연금이라 그래서 그 집안에서 이제 집, 집을 한 채 주는데 그 집이 감옥이에요. 그 집 밖으로 나갈 수 없는 형태의 가택연금형을 받아서 거기서 이제 제한적으로 오는 사람들을 맞이하면서, 어, 사도행전 말미에도 그런 내용이 있지만, 그럴 때만 이제 만나서 그 안에서 복음을 전했지, 어, 정말 자유롭지 못한 몸으로 끝까지 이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려, 전하시다가 또 전하려고 했고, 비록 황제는 황제 앞에서 증언은 못했지만, 예, 마지막에, 예, 정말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참수형을 당하셨죠. 사도 바오로께서는. 그래서 이 도끼로, 예, 목을 베는 참수형으로 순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로 복음을 자유롭게 자기 발로 전했던 마지막 시간이에요, 이게. 그래서 밀레토스의 고별, 고별 연설이라고 그래요. 예. 근데 너무 이, 이 말씀을 딱 보면요, 너무 정말 울컥해요. 예, 울컥하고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 사랑한다, 따른다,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어떤 자세야 되는, 어떤 자세여야 하는가가 이 사도행전 말씀에 이 밀레토스의 고별 연설에 너무나 잘 나와 있어요. 첫 문장부터가, 예. 여러분들과 함께 그 모든 시간을 어떻게 지냈는지 여러분들 잘 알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나는 유다인들의 음모로 여러, 여러 시련을 겪고 눈물을 흘리며 아주 겸손히 주님을 섬겼습니다. 자신의 삶을, 자신의 사도직 삶을 정리하면서 말한 첫 문장이, 예, 유다인들의 음모로 여러 시련을 겪고 눈물을 흘리며 아주 겸손히 주님을 섬겼습니다. 예요. 자신의 삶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 거예요. 정말 아주 눈물을 흘리며 박해와 시련과 음모, 음모 때문에 박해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곤경에 처하고 죽을 뻔하고 그러면서도 눈물을 흘리며 겸손히 주님을 섬겼습니다. 글쎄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을 섬, 어, 어떻게 하나님 사랑했니? 섬겼니? 했을 때 이렇게 대답할 수가 이, 있을까요? 오늘 특히 오늘날 우리, 우리 정말, 예, 종교의 자유 속에서 번영한 사회 속에서 삐까번쩍한 교회와 성당들 잔뜩 세워진 이 세대에 만약에 여러분은 당신은 주님을 어떻게 섬겼습니까? 하면은 뭐라 대답할까요? 저는 성당 뭐 짓는데 앞장서서 돈도 기부 많이 해, 성금도 많이, 봉헌도 많이 하고요. 헌금 많이 하고요. 이 성당도 짓고 저 성당도 짓고 제가 본당에서요, 뭐 저 밑바닥 그냥 그 남, 뭐 남성 구역 그냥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그래서 뭐 사목회장을 하면서 몇 명의 주임 신부님 모셨고요. 제가 전례단에서 이 전례단, 전례를 이끄는 거를 몇십 년을 했고.
우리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누가 이 사도 바오로처럼 말, 말, 말할까요? 고백할까요? 어? 여러 사람들의 음모와 그 음모 속에서 정말 많은 고초를 겪었지만, 많은 고통을 겪었지만 그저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며 겸손히 예수님 섬겼습니다. 울컥한 대답이, 정말 너무 울컥한 대답이에요. 네. 요즘 신앙 이렇게 쭉 저는 사제생활하면서 쭉 하면서 왜 우리, 우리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사도들의 대답을 못할까? 예수님 위해서 몇 번을 울었는지가 자랑이 돼야 되고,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가 정말로 온갖 어려움과 고통과 정말 내 목숨을, 목숨까지도 노리면서 가하는 모든 음모 속에서도 눈물을 흘리며 겸손히 주님을 섬긴 것이, 그것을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그저 어떤, 그저 어떤 훈장이 아니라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겸손히 겸손히 묵묵히 예수님 사랑해서 따라가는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나는 성령께 사로잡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에게 무슨 일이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성령께서 내가 가는 고을마다, 고을에서마다 일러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을 가도 너 지금까지 겪었던 것처럼 이렇게 될 거야. 존경받고 환영받고 인정받지 못했어요. 예. 성당 짓는데 얼마 했다 그러면은 어? 얼마 성전 봉헌금으로 기부했다 그러면은, 또 저 성당 짓는데도 저 시골 성당 기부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정말 훌륭하시다, 대단하시네요. 어? 돈이 많아도 그렇게 하기 어려울 텐데요. 박수 쳐주고 인정받고 떠받들리고, 내가 본당, 이 본당에서 몇 대 신부님을 몇 명을 모셨어요. 몇 대 몇 대 몇 사목회장이었어요. 뭐였어요. 제가 전례단 뭐 하면서 이렇게 했어요. 저렇게 했어요. 내가 사제인데 성당 몇 개 지었어요. 예. 나 성당 몇 개 지었단다 얘들아. 글쎄요. 진짜 예수님은 그걸 볼까요? 그거, 그걸 안 보지 않겠지만 진짜일까요? 그게? 예수님께서 보시는 진짜일까요? 이십 장 이십 절에 그 다음 문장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유익한 것이면 무엇 하나 빼놓지 않고 회중 앞에서 또 개인의 집에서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가르쳤습니다. 나는 유다인들과 그리스인들에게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고 우리 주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증언하였습니다.
유다인들이 음모를 꾸미고 잡아 죽이려고 그러고 그들의 철, 또 그리스인들, 그들이 갖고 있는 철학과 그 정말 콧대 높은 철학과 그 자신들의 학문적 지식과 자신들의 그 논리 속에서 그래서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 속에서도 그냥 그 어리석은 복음 하나 들고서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주 예수님 믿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증언이 돼요. 이 두 가지로, 아, 세 가지로. 예. 음모 속에서도 아, 시련을 겪으면서 눈물로 겸손히 주님을 섬겼고, 그 다음에 유익한 것이면 무엇 하나 빼놓지 않고 회중과 개인의 집에서까지 개인에게까지 가르쳐주는데 게을리하지 않았고, 세 번째로 예, 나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유다인들과 또 복음을 비웃고 어리석게 여기는 그리스인들에게 우리 주 하나님께 돌아오고 주 예수님 믿어야 한다고 증언하고, 이렇게 세 가지로 표현을 해요. 예. 너는 예수님이 뭐 했니? 너 평생 삶이 뭐였니? 넌 예수님이 뭐 했니? 라고 했을 때 무슨 대답하시겠습니까? 저도 예전에 저였으면은 다른 걸 찾았을 것 같아요. 제가요, 본당에서 이런 행사를 해가지고요, 청소년들이 되게 좋아했고요, 애들이 막 그때 신자가 늘어났어요. 제가 이걸 했더니 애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뭐 이렇게 좋아해서 청년들이 좋아해서요, 청년들이 늘어났어요. 지금 생각하면요, 부끄럽기 짝이 없어요. 진짜 예수님 때문에 여러 시련을 겪으면서 눈물을 흘린 적도 없고요. 저는 눈물을 흘리면서 겸손히 주님을 섬겼습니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포인트도 없어요. 예. 무엇 하나 좋은 거 있으면은, 영적인 거 정말 꼭 먹여야 되는 거 있으면 그냥 저 사람이 싫어하던 좋아하던 가서 꼭 전해주려는 그 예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열망 때문에 나오는 그 열정도 없었고요. 그리고 예, 정말로 신자를 부담스러워한다고 좋은 말에서 어, 괜찮다, 어, 뭐 괜찮다, 그럴 수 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하면서 그저 그냥 그 사람들한테 위로나 되고 그냥 마음이나 적당히 추스려주고 따뜻한 말, 격려의 말만 하려고 그랬고요. 못 하나, 못 하나 내가 뭘 제대로 했나? 근데 이게 저만의 신부님, 신부님, 신부님이니까 사도 바오로, 사도 바오로니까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던, 어느 자리에 있던 하다못해 내 본당에서 평신도로서 진짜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내가 만난 주님 있으면 그 주님을 정말로 알려주고 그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함께 나누려고 그러고 하는 그 마음. 예. 사도 바오로처럼 동족에게는 음모의 대상이 되어서 죽임을 막 죽이려고 하더라도, 그리스인들, 이방인들은 예수가 뭐냐며 비웃더라도, 복음이 뭐냐며 그, 그까짓 게 뭐냐며 비웃고 무시하더라도 그럴 수 있는 사제, 수도자, 평신도. 우린 그, 나는 그랬나? 전 사제로서 생각하는 거예요. 특출나고 특별한 사도 바오로니까가 아니에요. 이 사람의 삶은 그 특출나시니까 이런 목적이 있었던 거고요. 에이, 저희는 신부님 그냥, 저희는요, 그냥 살게 좀 내버려 두세요. 대충 살면 돼요. 아니, 신부님도 뭐 그냥 서울교구에 그냥 뭐 보통 신부잖아요. 그냥 서울교회 기라성 같은 신부님 많으신데 뭐 신부님 유별나게 그러십니까? 라고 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날 때는요, 우리 만날 때는요, 그날 그 시간에 만날 때는요, 너는 날 어떻게 섬겼니? 넌 날 사랑했니? 그럼 어떻게 사랑했니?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내가 뭐 행사 잘해가지고 뭐 잘해가지고 막 본당에 갑자기 청소년이 늘어나고 청년이 늘어나고 다 내 만족이었죠. 내 만족이에요. 그냥 칭찬받고 싶은 거고 내가 잘해서 내가 인정받고 싶은 거지. 정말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일, 그건 오늘 사도 바오로의 이 세 가지 말에서 딱딱딱 나와요. 예. 그리고 상관없어요. 예. 이십이 절부터 보면 예루살렘 가는데 상관없어요. 거기다 잡혀서 죽어도 뭐 어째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난 상관없어. 왜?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니까. 그날 그 시간이 되면 갑자기 용기가 솟아오르고 육신의 고통이 없어지고 해서 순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미 바오로 사도처럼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함께 자신의 영혼을 못 박은 자, 자아가 죽은 자, 자기를 완전히 내버린 자, 바로 이 자가 순교하는 거예요, 결국엔. 요즘 시대에 이렇게 잡아서 죽이진 않지만, 예, 그럴 수 있는 정말, 정말 귀하겠죠, 그런 사람들. 그런 귀한 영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그저 우리가 해야 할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예, 정말 나를 버리고 날마다 내, 내 십자가를 붙들고 가면서 이 사도 바오로의 고백을, 내 삶이 이래, 내 삶을 얘기할 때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는 우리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예.
정말 너무너무 너무너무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이 바오로의 이 밀레토스의 고별설의 말씀을 한 문장 한 문장 묵상하면서 나도 그렇게 눈물로 겸손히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좋은 거 있으면 무엇이든 정말 다른 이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가정에 가서 전해줄 수 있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그 다음에 내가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바보 취급당해도 그걸 넘어서서 이렇게 음모에 시달리면서 죽을 위험이 있더라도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증언하고 사는 것, 우리 모두 이 세 가지를 예수님 앞에서 말할 수 있는, 온 회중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증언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는 은혜를 다 함께 청합시다. 네. 다른 거 없어요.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마음이 심장이 울컥하고 정말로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 다른 거 없어요. 사도 바오로니까가 아니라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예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신부, 신랑이신 예수님의 신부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은혜가 오늘 이 말씀의 이 내용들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 안에서 정말 은혜가 되어서 열매 맺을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